안녕하세요. 중국사입누나 제니입니다. 음, 팔월 이일 날, 그러니까, 어, 이틀 전에 중국 이우 친코에서 확진자 네 명 일가족이 발, 어, 나왔어요. 음, 그 친코에서 처음에 이틀 전에 나왔고, 그래서 그 주변 동네를 다 지금 봉쇄가 됐습니다. 봉쇄가 됐고, 그리고 그 일가족들이 다녔던, 어, 장소마다 다 봉쇄가 됐어요. 그리고 그 친코, 어, 친코랑 가까울수록 봉쇄 기간이, 어, 다릅니다. 아, 저희는 그래도, 어, 가까운 쪽이지만 친코 바로 옆 동네는, 어, 십오 일을 밖을 못 나가고요. 저희는, 어, 일주일 동안 못 나갑니다. 어, 예전과 달리, 어, 그래도 큐알코드만 보여주면, 어, 시장도 갈 수 있었고 어디도 갈 수 있었는데, 어, 처음이네요. 저도. 어, 시장도 못 가고 택배 또한 못 받고 있어요. 어, 어제부터 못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음, 계속 그, 음, 지금 여섯 시 살짝 넘었는데 알치, 아침 일찍 나와서 검사를 받고 가라고 하네요. 아, 동네 안에서는 돌아다닐 수는 있어요. 근데 밖을 나가지를 못합니다. 봉쇄를 했어요. 완전히. 음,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인데 지금 오늘도 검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저도.
어제 밤에는, 어, 저도 중국에 와서 처음으로 해봤는데 진단 키트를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집에 가서 검사를 하고 또 오늘 오전에 그 결과, 그 결과물을 사진을 찍어서 보여달라고, 아, 보여, 어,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그 사진을, 결과물을 어디서 보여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검사하면서 보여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사진은 찍어놨고요. 어, 다행히 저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어, 줄이 굉장히 깁니다. 아, 이번에는 저희 집 바로 앞에서 이렇게 검사를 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줄이 굉장히 길어요. 어, 처음에 이일날 확진자가 네 명이 나왔다가, 어, 어제는, 어, 무, 무슨, 무증상이 아홉 명이 나왔대요. 그리고 나머지 스물아홉 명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총 서른여덟 명이 나왔고요. 아, 이후에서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아마도 더 나왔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참 걱정이네요. 나올 때마다 이렇게 봉쇄를 하니까, 어, 일하는 게 많은 지장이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그, 음, 그 전세기 문제는 아직 뭐 이렇다 할 말이 없, 없어요. 어, 전세기는 아마도 그 날짜에 띄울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여섯 시, 이제 여섯 시 반쯤 돼가는데 이 시간에도 굉장히 덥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저희 동네는 지금 샤왕 쪽이고요. 음, 친구부터 그 주변 동네 그리고 어, 첸청 강남 사구까지 아마 다 그 봉쇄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첸청 그쪽은 어, 자유스럽게 나갔다 들어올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저는 검사를 끝냈습니다. 어, 오늘을 코로 하네요. 아, 너무 아파요. <laughs> 어, 눈물 날 정도로 아픕니다. 아, 아, 더 이상 나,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아, 큰일입니다. 아, 줄이 굉장히 기네요. 음, 음, 동네가 정말 어수선합니다. 어, 확진자가 더 나오면 아마 이 동네에서 안 나오기를 바라야겠어요. 이 동네에서 만약에 샤왕 쪽에서 나오면 아마도 봉쇄 기간이 더 길어지고 또 일도 못하고 자유스럽지 못하니까 더 이상 확진자가 안 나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어, 어디 밖에 그 외부 지역에 어, 못 나간 지 이제 오늘 이틀째인데 이틀, 이틀째인데도 좀 <laughs> 답답하네요. 어, <clears throat> 또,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